그리고 자신감이라는 거는 내가 하루하루 이렇게 지나가면서 눈에 띄게 뭐 한 단계 상승했다 이런 게 보이지가 않잖아요. 어느 순간 나도 모르게 야, 너 되게 얼굴 밝아졌다, 어, 너 되게 멋있어졌다, 약간 이런 소리가 어느 순간부터 들리기 시작해요. 어느 순간부터. 그거는 모르는 거예요. 그러니까 지금 당장에 내 자신감은 왜 안 올라가지? 난 자존감이 왜 이렇게 낮을까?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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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고 있는 중이니까 개의치 마세요. 그냥 그거에 대해서 신경을 쓰지 마요. 그렇게 살다 보면은 어느 순간 그렇게 돼 있어요. 오히려 그거를 생각하면서 발전시키려고 하면은 더 안 돼요. 왜냐면 내가 생각하고 있는 기대치가 있기 때문에 거기에 못 미친다라고 생각하면은 오히려 더 힘들어지고 지치거든. 달님은 자신감의 원천이 뭐예요? 어... 쥐뿔도 없는 거? 제 자신감의 원천은 열심히 사는 거예요. 내 스스로가 나를 봤을 때 열심히 산다고 느껴지는 거. 그게 단 것 같아요. 뭐 쥐뿔도 없다고 얘기하긴 했는데 그것도 맞는 말이고, 이게 뭐 풀어서 얘기를 하면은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. 열심히 살다 보면 그걸 알아주는 사람이 생겨요. 그 알아주는 사람이 많아지면은 더 열심히 하게 되고, 그렇게 하다 보면은 누가 봐도 그 사람은 굉장히 잘 살고 있다는 게 다른 사람으로 하여금 표가 나요. 주변 사람들이 아, 쟤는 잘 살고 있더라, 어, 쟤 요즘엔 진짜 잘 나가던데? 약간 이런 것들이 막 퍼져요, 주변 사람들한테. 그러면서 하나둘씩 연락이 오기 시작해요. 음, 야, 뭐 니 요즘에 그거 하더만 잘 나가더라. 아니면은 뭐 니 요즘 뭐 거기 취직했다며? 어, 부럽다. 이렇게까지는 아니더라도 대놓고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은 진짜 진심으로 나를 축하해주는 사람들이고, 그냥 은근슬쩍 떠봐요. 뭐 야, 뭐 그거 돈 많이 줘? 어, 뭐 어떻게 들어갔어? 약간 이런 거 있잖아. 그런 것들을 보면서 아, 진짜 잘 되면은 사람들이 연락이 오는구나. 그걸 느끼면은 아, 내가 더 열심히 해야겠다. 그러면서 이제 아, 나는 남한테 인정받는 것까지는 모르더라도 주변 사람들에게 나를 부러워한다는 걸 느끼고, 그런 사람들이 많아질수록 자신감이 생겨요. 점점 점점. 근데 이거를 봤을 때 가장 기본적인 틀을 보니까 제가 되돌아봤어요. 지금 상황이 이렇게 됐을 때 처음으로 되돌아가니까 그냥 처음부터 쥐뿔도 없어도 그냥 열심히만 했어요. 열심히까지도 아니더라도 주어진 바, 맡은 바 임무를 하기 위해서 그냥 꾸준하게 계속했어요. 그러더니 점점 점점 그런 사람들이 생기고 뭔가 내가 눈에 보이게 뛰는 것도 있고 그런 걸 보면서 자신감이 생기더라고요. 그리고 또 가장 중요한 거는 자신감이 생기기 위해서 두 번째로 가장 중요한 거는 나와 가장 가까운 사람이 나에게 어떻게 행동을 하느냐, 그게 굉장히 중요해요. 전 첫 번째보다 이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어, 이 얘기를 하는 이유는 뭐냐면 저에게는 어머니와 여자친구 이 딱 두 사람이 있겠죠. 어떻게 보면은 음. 내가 하는 걸 믿고 기다려주신 어머니가 있을 거고, 그리고 두 번째로는 내가 이렇게 되게끔까지 만들어준, 이 자리까지 있게 해준 여자친구, 음, 딱 두 사람.
제가 굉장히 부정적으로 있을 때도 항상 오빠는 할 수 있을 거야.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. 저렇게 해봤으면 좋겠어. 이것도 해봤으면 좋겠어. 저렇게 해봤으면 좋겠어. 그때 처음 들었던 생각은 부정적일 때는 네가 뭘 안다고, 내가 제일 잘 알아. 이건 해도 안 돼. 그랬었어요. 근데 그걸 계속 듣고 듣고 또 듣고 나는 무조건 될 거다. 할 수 있을 거다. 넌 잘할 수 있을 거다. 넌 기본적인 자질이 충분하다. 긍정적으로 이렇게 너는 잘할 수 있어라는 얘기를 해주는 사람이 주변에 있으면은 굉장히 자신감이 많이 생겨요. 왜냐면 내 혼자 생각할 때는 안 될 거라고 생각했던 것들도 일단 해, 해볼까? 라고 생각이 들게끔 만들어주는 것까지가 힘들거든요. 근데 그런 생각을 만들어줬다는 거, 그거 자체에 대해서 굉장히 엄청나게 큰 일을 한 거죠. 어떻게 보면 여자친구가, 어머니도 마찬가지고. 그리고 이 얘기에 이어서 또 한 가지 하고 싶은 거는 뭐냐면은, 나와 가장 가까운 사람, 여자친구든 남자친구든 부모님이든 애인, 부모님, 이 두 가지가 어떻게 보면 가장 가까운 거잖아요. 형제 지간까지 포함해서. 근데 이, 이런 가족들이나 애인들이 그런 역할을 못 해주면 자신감이 생기기 힘들어요. 애인이 없으신 분들은 뭐 부모님이 가장 큰 영향이겠죠. 뭐 말만 하더라도 너 또 그거 하냐? 어, 좀 그거 하지마. 이제 좀 밖에 나가서 뭐라도 좀 해. 약간 이런 거 있죠. 저는 그게 굉장히 독이라고 생각해요. 그래서 저는 기성세대 부모님께 꼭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, 자신감이라는 거는 진짜 어디서 나오는 게 아니에요. 예를 들어서 자식이 일을 하다가 그만두고 쉬고 있다. 이 대표적인 예를 이걸로 들게요. 그러면은 다짜고짜 밖에 나가서 좀 뭐라도 좀 해라 이런 거 말고요. 그냥 기다려주는 거 있잖아요. 내, 내 아들이, 내 딸이 지금 무언가를 하기 위해서 찾고 있구나, 약간 이런 거 있죠. 기다려주는 거. 이 얘기를 제가 왜 하냐면은 제 경험담인데, 제가 지금 이거를 한 지 얼마 안 됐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제가 이거를 한 지 오 년 됐어요. 유튜브를 한 지 오 년 됐어요. 이제 오 년 딱 됐어요. 십일월 때면은 이천, 제가 스물네 살 말부터 했으니까 딱 오 년째네요. 스물아홉 살이니까. 근데 저희 어머니는 불과 한 육 개월 전까지만 해도 제가 무슨 일을 하는지조차 몰랐어요. 그냥 맨날 일한다고 하면서 돈은 버는지도 모르겠는데 컴퓨터 앞에 노상 앉아가지고 새벽만 되면은 시끄럽게 말하고 있는데 뭘 하는지도 모르셨어. 근데 저희 어머니가 저한테 너 요즘에 뭐 해? 무슨 일 하는데? 뭐 돈은 돼? 이렇게 물어본 적이 단 한 번도 없었어요. 단 한 번도. 그래서 제가 유튜브가 어느 정도 되고 나서 그때 처음으로 어머니한테 말씀드렸거든요. 이거 합니다. 이런 일 합니다. 그러면서 어머니 방에 있는 티비에다 연결해서 유튜브 틀어가지고 보여드리고 이러면서 우리 아들이 티비에도 나오네 이러면서 그냥 아무것도 모르시니까 그렇게도 막 얘기하시고 그러셨는데, 이 얘기를 하는 이유는 뭐냐면은 제가 궁금해서 물어봤어요. 물어, 여쭤봤어요. 제가 어머니한테. 길, 엄청 긴 시간이잖아. 말이 오 년이지. 맞잖아요. 말이 오 년인데 그 긴 시간 동안 아들이라고 하나 있는 사람이 방구석에 처박혀가지고 컴퓨터 앞에 앉아서 그러고 있는데 왜 뭐 하는지를 한 번도 안 물어봤냐. 왜 그랬냐. 나 여쭤봐서 궁금해가지고 그랬더니 어머니께서 딱 이렇게 말씀하셨어요. 억장이 무너진 줄 알았대요. 네. 억장이 무너지는 줄 알았는데 내가 내 배 아파서 낳은 자식이니까 나는 네가 하고 싶은 거 다 할 때까지, 네가 깨달을 때까지 믿어주고 싶었대요. 네.
그 말 듣는데 진짜 막 북받쳐 오르더라고. 울지는 못했어요, 차마. 내가 그, 그, 제가 그 얘기를 했어요. 내가 내 자식이었으면 당장 집 밖으로 쫓아냈다고. 진짜 그렇게 말씀하셨어요. 한 달에 막 오십만 원, 사십만 원, 육십만 원 이렇게 벌면서 계속 그러고 있을 때도 아무 말씀 안 하시더라고. 그래서 저는 그게 굉장히 큰 힘이 됐고 그 자체가 저에게는 자신감을 향상시키는 것까지는 아니더라도 주눅들지 않게끔 만들어준 원동력이라고 생각해요. 가장 큰 원동력. 그리고 여자친구. 나를 이렇게 만들어준 여자친구. 그렇기 때문에 자존감을 올릴 수 있는 방법, 뭐 얘기가 많이 샜긴 했는데 나와 가장 가까운 주변 사람들이 어떤 사람이냐, 그런 사람들을 내가 얼마나 가깝게 생각하고 있느냐, 그 자체로서 내 자시, 자신감, 자존감이 높아지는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뭐 내 스스로가 노력해서 올라가는 자존감, 자신감도 있겠지만 그런 것들은 제가 뭐 영상을 통해서 몇 번 말씀드렸고, 그 외적으로 자신감을 올릴 수 있는 방법은 이게 좀 최고의 방법이 아닐까 생각을 해요. 뭐 부모님도 부모님 나름대로 다르시겠지만 뭐 성향대로 직접적으로 어필을 해야 직성이 풀리는 부모님도 계실 거고, 아니면 저희 어머님처럼 아무 말 없이 이제 기다려주시는 분도 계시겠지만, 뭐 아무래도 보면은 저는 저희 부모님처럼 그런 분들이 대부분인 줄 알았어요. 근데 아니더라고. 대부분은 그냥 이제 잔소리도 많이 하시고 질타도 많이 하시고 하시더라고. 근데 저는 그게 더 오히려 더 부러웠어요. 음, 왜 안 했는지. 근데 그랬다면 지금의 저는 없었겠죠. 아니면 더 빨리 이렇게 됐을 수도 있고, 음, 빛을 발했을 수도 있고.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참 고맙죠. 그렇기 때문에 가장 가까운 사람을 좀 좋은 사람으로 둬요. 나에게 시너지 효과를 줄 수 있는 사람들. 그런 사람들이 많으면 많아질수록 여러분들의 자신감은 어느 순간 올라와 있을 거예요. 그리고 자신감이라는 거는 내가 하루하루 이렇게 지나가면서 눈에 띄게 뭐 한 단계 상승했다 이런 게 보이지가 않잖아요. 어느 순간 나도 모르게 야, 너 되게 얼굴 밝아졌다, 어, 너 되게 멋있어졌다, 약간 이런 소리가 어느 순간부터 들리기 시작해요. 어느 순간부터. 그거는 모르는 거예요. 그러니까 지금 당장에 내 자신감은 왜 안 올라가지? 난 자존감이 왜 이렇게 낮을까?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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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고 있는 중이니까 개의치 마세요. 그냥 그거에 대해서 신경을 쓰지 마요. 그렇게 살다 보면은 어느 순간 그렇게 돼 있어요. 오히려 그거를 생각하면서 발전시키려고 하면은 더 안 돼요. 왜냐면 내가 생각하고 있는 기대치가 있기 때문에 거기에 못 미친다라고 생각하면은 오히려 더 힘들어지고 지치거든. 그러니까 평상시처럼 살다가 어느 순간부터 음, 그렇게 살아요. 항상 나는 사랑받을 만한 존재다. 어, 사랑받아 마땅하다. 난 사랑받고 있다. 이런 생각을 가지면서 자존감을 가지세요. 그러면 자신감이 또 생길 거고. 음, 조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. 근데 어떻게 보면은 그런 잔소리를 해주시는 부모님이 그냥 우리의 입장에선 듣기 싫은 잔소리지만 자식 새끼를 위해서, 자식을 위해서 그렇게 얘기하는 거지, 부모의 마음으로서 어떻게 자식이 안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잔소리를 하시겠어요. 자식을 위해서 하는 잔소리지. 그게 또 뭐 자식 잘못되라고 하는 거겠습니까? 이게 또 내리사랑이라고. 부모야 자식 마음을 백 번이라도 이해하지만 자식들은 절대 죽을 때까지 부모의 마음을 이해하지 못한다 그러잖아요. 진짜 그런 게 있어요. 그러니까 너무 또 부모님 원망하지 말고, 부모님이 뭐 물려준 게 없다, 부모님이 나한테 해준 게 뭐가 있는데 이렇게 생각하면 한도 끝도 없어요. 부모님이 물려주는 게 없는 게 정상이고, 그냥 내가 내 인생 살아가고 부모님한테 받았던 거 베풀면서 그거랑 동시에 자식에게 이렇게 내리사랑하는 게, 그게 인간이 태어나서 해야 될 마땅한 도리라고 생각해요. 그러니까 남 탓하지 말고 본인 인생만 살아요. 음, 본인 인생만.